십일월 십일일 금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백구십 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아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사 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 절부터 제가 십 절까지 읽은 후에 십일 절, 십이 절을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어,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어, 선교사 두 명이 어, 파견되는데요. 어, 바울과 어, 바나바가 어, 그 사람들이죠. 이제 바나바, 바울 이제 두 사람이 어, 섬을 어, 섬들을 지나서 이제 바보에 이르렀는데요. 어, 바보 지역에 어, 육 절에 보면 유대인 어, 거짓 선지자 이제 바예수라는 어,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이 바예수라는 말은 예수님이랑 이름이 비슷하죠. 어, 그래서 바, 바가 아들이라는 뜻인데 바예수, 예수니, 예수의 아들. 어, 뭐 때로는 원래 예수님의 이름이 어, 구약의 그 여호수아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 여호수아의 아들, 네, 여호와의 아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어떤 유대인의, 어, 유대인식의 이름인 거죠. 이 어, 선교팀과 어, 바예수가 어, 만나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사 절 말씀에 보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이제, 이제 선교를 나가게 된 건데, 그러면 바예수는 누가 보냈냐? 바예수는 마귀가 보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과 마귀의 보냄을 받은 자들, 뭐 바예수뿐만 아니라 여러 명 있겠죠. 그런 자들은 항상 이렇게 맞붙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도 수요일 날 이제 마술사가 나왔는데요. 그게 팔 장 말씀이었는데 사도행전에선 이렇게 마술사가 제법 등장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어, 능력을 발하시는데 마귀도 능력을 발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물론 마귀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한에 의해서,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권한을 주셔야 마귀도 능력을 부릴 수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보니까는 이 마귀에 붙들리고 마귀의 보냄을 받은 자들은 사람을 현혹시켜요. 그러니까 사람을 끌어들이고 그것으로 잘못된 길을 가게 하는데, 그 대표적인 또 인물이 오늘 나온 바예수 마술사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 바예수라는 마술사가 어, 어, 바보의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총독 서기오 바울, 이제 헷갈리지 않게 성경에서는 선교사 바울이랑 이름이 같기 때문에 앞에 총독을 붙여주고 서기오 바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총독도 지혜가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 바울을 불러다가 이제 주의 말씀을 듣고자 이제 그들을 부르게 되죠. 근데 그 옆에 지금 바예수가 함께 있었던 거예요. 어, 그 바예수를 성경은 좀 더 표현을 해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엘루마, 마술사 엘루마라고 표현하는데, 이거는 이번에는 아까는 그 히브리식 그 이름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그리스 발음이에요. 엘루마. 그래서 가로치고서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고 하죠. 그러니까는 이 바예수, 엘루마, 이 사람의 결정적인 특징은 마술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을 대적하는 자라고 이제 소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지금 마술사는 반드시 성령 충만한 사람들과 맞붙게 돼 있고 그를, 그들을 대적해요. 왜냐? 그들 자신은 마귀로 충만했기 때문에 그들을 대적하고 이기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 말씀에 분명 이겼다, 그들을 물리쳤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누가 이기나요? 성령 충만한 자들이 이기나요? 마귀 충만한 자들이 이기나요? 성경 말씀에는 구 절 말씀 그리고 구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에 의하면 성령 충만한 자들이 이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지금 성령 충만한 사람, 그리고 딱 이름을 지목을 하죠. 구 절부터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네. 그리고 그 엘루마, 바예수, 그 마술사를 쳐다보면서 말을 해요. 십 절 말씀에 그들이 어떤 사람이냐고 하냐면 온갖 모든 거짓. 네. 여기서 사실은 다 끝난 거예요. 온갖 사기와 온갖 기만과 그리고 마귀의 자식, 모든 정의로움의 원수, 당신은 언제까지 주님의 바른 길을 왜곡시킬 셈입니까? 이제 보십시오. 주님의 손이 당신 위에 이제 놓여 있게 될 것인데 당신은 눈이 멀어 한동안 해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자마자 그 즉시 짙은 어둠이 그 마술사를 덮쳐서 사방을 더듬으면서 이제 자기 손을 잡아줄 사람을 이제 막 찾는 거예요. 눈이 갑자기 어두워졌으니까. 그리고 그 어, 이후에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총독 서기오 바울이 그 광경을 옆에서 있으니까 보고서 믿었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도님들, 여기까지 보면 총독 바울은 이제 성령이 마귀를 이기는 것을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데, 언제든지 마귀는요, 주의 길을 이렇게 왜곡시키려고 그 주의 길을 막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려고 해요. 어, 세상 이런 어, 세상 말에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도 자주 듣는 건데, 과정이 무엇이 중요해? 결과가 중요하지. 결과만 내놓으면 우리는 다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결코 안 돼요. 과정부터가 우리는 중요해요. 내가 주의 길을 가는데 거짓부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대충 뭐 그냥 온갖 파렴치하고 교활하게 사기를 치면서 정의로움은 전혀 없고, 그러면 우리가 주의 길을 간, 가는데 복음을 전한다 한들 그런 게 무슨 소용일까요? 과정을 건너뛰어서 기적만 바란다는 것은 지금 마귀로 충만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마, 마술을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마술에 현혹되는 사람들이 그래요. 과정이 없어요. 그 중간에 수고로움, 땀 흘려 일하는 그런 것이 없어요. 분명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형벌을 주실 때 너가 수고하고 땀 흘려서 그리고 수확한 것을 먹게 하셨어요. 그런데 수고를 하지 않으려는 것이 무엇이냐? 대표적으로 마술적인 행위예요. 남들을 속이는 거죠. 거짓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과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이거를 오해를 해서 그 과정 없는 것도 은혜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그 은혜를 얘기할 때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되는 게 우리가 좋은 것만 은혜라고 하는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수고하고 힘들고 그 좌절하는 그 순간까지도 우리는 은혜라고 할 수 있는데, 모든 것이 감사요 은혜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무엇을 은혜라고 여기며 살아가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행복한 것만 은혜라고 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한순간에 공짜로 받는 것을 은혜라고 생각하는 그 경향이 치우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요, 잘못하면 이 바예수나 그리고 팔 장에 나온 시몬과 마술사를 어, 그런 마술사들을 따라가는 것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마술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를 보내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 성령님은 마귀의 능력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령님과 말씀하시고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그 성령님과 함께 일하시며 그 성령님에게 능력 받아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과 같아야 돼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선교사로 첫 부름을 받은 바나바와 바울 앞에 마술사가 딱 가로막았지만 성령님이 치시니까 그가 오히려 눈이 어두워졌어요. 그 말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빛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성령님께 능력을 받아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능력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능력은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또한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가지고서 마귀를 이길 수가 있어요. 바울이 얘기한 것과 같이 우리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로 무엇을 말할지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처럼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항상 기도하시면서 그 성령님을 의지하는 우리 성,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서 주의 복음을 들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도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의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함께 기도했듯이 우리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과정도 중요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새벽에 함께 기도할 때 성도님들과 그 가정이 성령 충만하기를 위해서, 목사님과 그 가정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각 기관, 각 구역, 또한 교회 학교 위해서, 세계 선교 위해서, 그리고 오늘부터 오후 두 시부터 김장을 시작하는데 교회 김장 또한 은혜로 잘 마칠 수 있기를 위해서 또한 개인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